KSOP 친구들 안녕하세요. 2024년 멘토가 추천하는 내 인생을 바꾼 책 한 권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멘토님을 모셔봤는데요. 2024년 첫 책을 소개해 주실 멘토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KAIST 전기 및 전자공학부에 재학 중인 멘토 김현진입니다.
네, 현진 멘토님께서는 작년부터 멘토가 추천하는 내 인생을 바꾼 책 한 권이 나올 수 있게 영상을 편집해주고 촬영해주신 멘토님이신데요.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멘토님이시죠? 오늘 현진 멘토님께서 추천해주실 책은 무엇인가요?
네, 제가 오늘 추천할 책은 박종하 작가의 수학 생각의 기술입니다.
수학 생각의 기술이라니 굉장히 카이스트생이 좋아할 것 같은 책인걸요. 혹시 이 책은 어떤 계기로 접하게 되셨나요?
네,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초등학교에서 공짜로 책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서 서점에서 이 책을 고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서점에서 이 책의 표지와 제목이 흥미로워 보여서 이제 구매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수학을 지루하고 재미없는 과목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수학에 관한 책이라는 것 때문에 선뜻 이 책을 읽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멘토님께서 힌트처럼 간략히 줄거리와 내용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책에서는 수학적 생각의 기술 7가지, Why, What, 연결, 발상, 패턴, 고차원, 미지의 것 이렇게 7가지를 이제 여러 퍼즐과 사회적 현상들과 이제 관련지어 가지고 소개를 해줘요. 그래서 이제 수학의 기본 토대가 되는 공리의 개념부터 시작해서 예술작품, 그리고 사회 경제까지 우리 생활 속에 녹아든 수학을 알려주죠. 그래서 이런 사회 전반에 걸친 현상들을 수학적 생각의 기술을 가지고 이제 적용을 하고 해석을 해주는 그런 책입니다.
예술 작품이나 사회에 관한 책이라니 꽤 흥미로운 주제인 것 같은걸요? 그렇다면 이 책이 어떻게 현진 멘토님의 인생책이 되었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책의 제목만 들었을 때는 뭔가 수학적인 그런 사고 기법만을 다룬 정보 전달용 책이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네, 맞아요. 뭔가 수학에 대해서 알 수 있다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주는 책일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 책을 절반 이상 읽는다면 이 책이 인생의 교훈과 역사를 담은 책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저는 다 읽고 나서 어떤 수학에 대한 새로운 눈을 뜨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눈을 가지고 저는 수학을 더욱더 좋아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어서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인생책으로 꼽게 되었습니다.
아마 현진 멘토님의 설명에 고개를 갸웃거릴 멘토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책에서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첫 번째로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이제 수학적 사고 기법 중 하나인 한 단계 위에서 생각한다예요. A는 B다, A는 B가 아니다. 위의 두 문장을 동시에 참으로 만드는 A와 B는 무엇일까요? 뭔가 문제만 딱 봤을 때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이 문제의 정답은 한 차원 위에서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문제의 정답은 이제 이 문장은 그리고 9글자예요. 그래서 이제 보기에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한 단계 위에서 생각했을 때는 문제가 해결이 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사회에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수학의 눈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인상 깊었어요.
와, 정말 창의적인 사고법이네요. 저는 사실 A는 B다, A는 B가 아니다. 이 문장을 듣고 어떻게 이 두 문장이 동시에 참이 될 수 있지? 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창의적인 사고인 것 같아요. 혹시 다른 예시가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두 번째로 인상 깊었던 것은 이제 수학적 사고 기법 중 하나인 생각을 확인한다예요. 이제 바나나 껍질은 시간이 지나면 갈색으로 변하죠. 그렇지만 오렌지 껍질은 시간이 지나도 색깔이 변하지 않아요. 이러한 당연한 것에 궁금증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C의 발견이라는 대단한 업적을 이제 헝가리의 생화학자 얼베르트 센트 죄르지가 해냈어요. 그래서 당연한 것에 물음표를 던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인생의 교훈과 역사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네요.
방금 인생의 교훈이라고 해서 한 가지 구절이 더 떠올랐어요. 담비 멘토님은 혹시 수학 문제를 풀다가 어려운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답안지를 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아, 당연히 있죠. 근데 꼭 그런 문제는 막상 답지를 보고 나면 뭔가 풀이가 은근히 쉽더라고요. 또, 근데 그런 풀이를 또 막상 떠올리는 게 굉장히 어렵긴 한데요. <laughs>
그쵸. 딱 풀이만 봤을 때는 뭔가 되게 간단하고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그 풀이를 찾아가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고 험난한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험난한 과정 없이 쉽게 풀리는 일이 있다면 그거는 단순히 이제 쉬운 일이라고 말을 해줘요. 이제 우리 인생을 살면서 이제 아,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 왜 이렇게 힘들지? 하는 순간들이 있다면은 그런 일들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어렵고 이제 도전할 가치가 있는 그런 중요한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시행착오를 겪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일 거예요.
마지막으로 KSOP 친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에 흔히 수포자라고 하죠. 이제 수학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마음이 아파요. 하지만 이제 수학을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고 수학이 어떤 여러분의 생각을 키워주는 그런 과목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깨닫기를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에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점수는 자연스럽게 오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학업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수학을 즐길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신 현진 멘토님, 학생들을 향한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굉장히 수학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친구들도 현진 멘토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수학 너무 미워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수학 생각의 기술을 읽고 성의 있는 독서 감상문 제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